안녕 여러분, 오늘은 진짜 오랜만에 립 추천 영상을 준비를 했는데 제가 최근 한동안 쿨 톤에 빠져서 살았었는데 좀 날씨가 많이 더워지고 하니까 또 웜톤 립이 그렇게 끌리더라고요. 한 가지 제품으로 포인트를 확 줄 수 있는 그런 예쁜 색상들로 준비를 해봤고요. 좀 실외 마스크 해제 기념으로 제가 강경 매트파지만 좀 글로스한 타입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. 진짜 예쁜 색상들 많으니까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. 그리고 참고로 지금 입술이 맨 입술입니다. 네, 그럼 바로 한번 시작해볼게요. 먼저 제일 연한 색 먼저 보여드릴게요. 롬앤 듀이풀 워터 틴트 1호 인코랄이라는 색상이고요. 연하게 한 겹 바르면 좀 수수하고 데일리한 느낌이고 여러 겹 바르면 딱 진짜 코랄 색상이에요. 오렌지나 핑크 둘 중 어디에도 치우치지 않는 정직한 코랄 느낌이고 이 제품은 입술이 정말 편안하더라고요. 찐득하지도 않고 보습력 좋은 영양젤 같은 느낌도 좀 있고요. 마무리감의 광택감이 윤기가 싹 도는 건강한 입술로 표현이 되고 실제로 그런 편안한 느낌도 있거든요. 처음에 이거 제품 접했을 때 그냥 글로스한 제품이랑 다를 게 뭐가 있겠어 싶었는데 좀 다르더라고요. 확실히 속을 좀 촉촉하게 잡아주는 제형이라서 시간이 지나도 건조해지지 않고 촉촉이는 좋지만 너무 번쩍번쩍한 물광 느낌을 선호하지 않으신다면 추천해드리고 싶은 제품입니다. 그리고 언리시아 틴트인데요. 논 스티키 대즐 틴트 11호 젠틀 타이거라는 색상이에요. 화면에 잘 보일지 모르겠는데 펄이 좀 들어있거든요. 근데 발랐을 때 펄이 막 도드라지진 않고 대신에 볼륨감이 확실히 살아 보여서 펄 틴트 제형을 선호하지 않지만 이거는 되게 예쁘더라고요. 이게 손등 발색을 했을 땐 광택감보다 컬러감이 먼저 들어왔는데 입술에 막상 올리니까 보이는 것만큼 진하지 않고 되게 맑고 수채화처럼 발리더라고요. 그리고 시간이 좀 지나면 광택감이 싹 올라와서 입술이 되게 윤기 있게 보이는 그런 촉촉이 타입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 네이처 리퍼블릭 바이플라워 글라스 듀틴트 4호 메리코랄인데요. 이거는 케이스랑 실제 색상이 완전 다르니까 조심해야 돼요. 오렌지일 줄 알았는데 약간 핑크? 좀 로즈기가 느껴지는 코랄이거든요. 바르면 엄청 청순해 보이고 너무 예쁘더라고요. 약간 뮤트 계열 잘 받는 분들한테도 추천해드리고 싶고요. 이 듀 틴트가 광택감도 그렇고 색상 표현력도 그렇고 다른 제품에 비해 절대 뒤떨어지지 않고 정말 다 예쁘거든요. 꼭 테스트 해보셨으면 좋겠고요. 밀착력 좋고 끈적임 없이 촉촉하고 손등에서 보이는 그대로 입술 발색력도 좋아서 추천해드리고 싶은 제품입니다.
그 다음은 어뮤즈의 듀틴트 7호 화양연화라는 색상인데요. 이름도 너무 예쁘죠? 듀틴트 다른 예쁜 컬러도 많은데 찐 웜 톤이라면 이 색상을 꼭 추천해드리고 싶었고요. 이게 약간 홍시 레드라고 해야 되나? 착색도 약간 주황기 도는 색상이거든요. 좀 딥한 컬러이긴 한데 이것도 몇 번 바르느냐에 따라서 좀 가볍게 혈색 주기에도 좋아서 추천 리스트에 좀 넣어봤어요. 오늘은 좀 풀로 채워서 발라봤는데 약간 좀 매혹적인 <laughs> 그런 느낌 나지 않나요? 근데 또 무겁다거나 어두운 빛깔은 아니라서 여름에 청량하게 바르기에도 손색 없고요. 가을까지 또 괜찮을 제품이에요. 이건 착색력도 굉장히 좋아서 광택감 좀 걷어내고 그냥 착색 틴트로 사용해도 괜찮고 광택 느낌이 좀 화려한 편이기 때문에 메이크업 컨셉에 따라서 다양하게 활용하기에도 너무 좋은 제품입니다. 그 다음은 신생 브랜드 제품인데 이지비건 에어필 워터 틴트 2호 위켄드 잇이라는 색상이에요. 약간 형광기 도는 자몽빛 코랄 색상이고요. 발랐을 때 그 물감처럼 컬러감 구현이 되게 풍성하더라고요. 예전에 좀 웜 톤 하면 딱 떠오르던 컬러가 이런 색상이었는데 오랜만에 너무 반가워서 리스트에 한번 넣어봤고요. 입술에서 주름 부각 없이 매끈하게 발리고 시간이 좀 지날수록 물빛 광택이 올라오는데 입술이 엄청 통통해 보이고 예쁘더라고요. 오렌지빛 착색으로 확신의 웜 톤 색상이고요. 여름에 좀 과즙상 느낌으로 발랄하게 연출하기 좋은 그런 색상입니다. 그 다음 이글립스 워터 글레이즈 틴트 3호 애플사이다라는 색상인데요. 신상은 아닌데 솔직히 이 시리즈가 색상이 다 예쁘거든요. 그 중에 이 3호는 여름에 딱 잘 어울리는 웜 톤 색상이라서 가져온 건데 다른 색상도 진짜 예쁘니까 한 번씩 보셨으면 좋겠고요. 이거는 다홍빛 레드 색상인데 이름처럼 딱 사과 같은 청량한 느낌의 그런 레드 색상이에요. 피부톤을 확 살려주면서도 입술만 동동 뜬다거나 하지 않고 진짜 생기를 되찾아주는 그런 색상이거든요. 솔직히 광택감도 어뮤즈 제품 못지않게 엄청 촉촉하게 빛나는 제품인데 많이 유명하지 않은 것 같아가지고 좀 안타까운 느낌? 요즘에 핫한 아이돌 스타일 메이크업 할 때 사용해보면 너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이 제품도 강추드리고요. 마지막은 16 브랜드 후르추 콜라겐 젤리 틴트 베리 레드라는 색상입니다. 이거는 광택감보다는 쫀득함이라고 표현해야 될 것 같은데 그렇다고 끈적이는 건 아닌데 제형의 마무리감이 좀 쫀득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에요. 형광기가 좀 도는 체리 레드 색상이고요. 보습감이 되게 좋아서 입술이 좀 편안하고 색깔도 화사해서 바르면 기분이 되게 좋더라고요. 이거는 톤 상관없이 여름에 잘 어울리는 레드 립 찾으신다면 추천해드리고 싶은 색상이에요. 하나만 발라도 존재감이 확실해서 블러셔랑 좀 같이 뿅뿅 포인트 딱 주면은 여름 메이크업 그냥 끝나는? 약간 왠지 트와이스의 나연님이 생각나는 그런 색상인 것 같아요.
오늘 소개해드린 컬러 중에 어떤 색상이 제일 마음에 드셨는지 댓글로 많이 많이 알려주시고요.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저는 곧 다음 영상으로 찾아올게요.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그럼 안녕!